자, 다음 연립방정식 풀어래. 자, 1번을 보면은 연립방정식 푸는데 미지수가 3개고 식은 몇 개요? 2개처럼 보이지만 앞에 거 2개, 1개, 그 다음에 뒤에 거 1개니까 쭉 식이 3개예요. 연립방정식 풀 수 있겠지. 미지수 개수하고 식의 개수가 같으니까. 근데 여기서 힌트는 위에 있는 형태가 이렇게 5분의 x 더하기 y, 7분의 y 더하기 z, 8분의 z 플러스 x다. 이렇게 되면 뭐야? 이거는 무슨 식이야? 비례식이잖아. 그러면 x, y, z로 하지 말고 얘를 k로 놓아서 x, y, z를 전부 다 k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미지수는 한 개 더 늘지만 결과적으로 모든 문자를 k로 쉽게 표현이 되니까 아마 연립방정식 좀 쉬워질 거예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 그 x 더하기 y는 5k고 y 더하기 z는 7k, z 플러스 x는 8k예요. 우리 이런 건 다 열심히 더했던 거 기억나나? 더하면 x, y, z가 두 배씩 생기니까 얘를 더하면은 얼마? 15, 20이니까 얘는 10k예요. 그래서 x는 얼마? yz이 7k니까 3k, y는 xz가 8k니까 2k, z는 xy가 5k니까 5k. 이렇게 되죠. 이거를 다 더하면 x 더하기 y 더하기 z는 다 더하면은 뭐야? 굳이 안 풀어도 됐는데 안타깝다. 여기가 어차피 10k라고 주어져 있는데 굳이. 그래서 k는 얼마야? 1이잖아. 어차피 여기서 다 구한 거니까 k자리 1을 넣으면 x는 3, y는 2, z는 5가 돼요. 이렇게 풀자. 미지수 하나를 더 첨가하지만 비례식으로 모든 것을 k로 표현하기가 좀 많이 편해졌다는 거. 그래서 변형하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는 얘를 연립을 하래요. 한 문자를 소거하자 해서 y는 해서 여기 y자리를 넣으면 4차 방정식이 되잖아. 근데 이게 참 식 자체는 굉장히 아름다운 꼴이죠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 식을 망가뜨리지 말자고. 그러면 얘를 최대한 보호존하기 위해서는 두 개를 한번 빼보는 거예요. 또 두 개를 더해보고. 자, 두 개를 빼면은 x제곱 빼기 y제곱 더하기 y 빼기 x는 0이니까 얘를 x 빼기 y, x 더하기 y 빼기 x 빼기 y는 0이니까 x 빼기 y 갈로 x 더하기 y 빼기 1이 0. 따라서 x가 y와 같을 때 둘째 두 개 합이 1일 때로 나누자. 그러니까 일단 빼는 게 제일 낫네. 한 문자 소거했으니까. 자, y와 x 같으니까요. 주어진 식은 x제곱 더하기 x 빼기 1은 0이니까 그리고 공식 쓰면 x는 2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5는 y로 복호 동순 이렇게 하고, 두 번째는 복동. 그 다음에 합이 1이니까 y는 1 빼기 x로 하면 첫 번째 식에 넣으면 x제곱 더하기 1 빼기 x는 1, x제곱 빼기 x는 0이니까요. x는 0 또는 1, x가 0이면 y는 1이고 y는 0이고 이래 되죠. 순서상이 여기 대입하면 이러한 순서상이 나오네. 자, 일단 여기서는 두 개를 빼고 더 하고 싶었는데 이미 여기서 한 문자 소거할 수 있는 1차가 나왔으니까 그냥 했습니다.